정리 안 된 트렁크. 오늘 중국에 가요. 중국에 엄청 싸게 중국을 가는 거여서 설레고, 중국에 가서 25년 최저시급이 10,030원이거든요. 30원 뽀찌 떼고 2시간 빡세게 일해서 2만원으로 뭘 할 수 있을까. 중국 가서 신나게 놀아볼게요. 아, 인천 가는 길 너무 설레네. 중국 가기 딱 좋은 날씨다 오늘. 가서 날씨가 비슷하니까 여기나 뭐 중국이나. 와땀에 날씨가 진짜 좋네. 오늘 되게 평일인데 중국에 사람이 되게 많다. 하긴 인구수가 진짜 많으니까 중국은. 여러분 도착했습니다. 네, 중국이에요. 이야, 뭐라 써있냐 저거. 그래, 되게 중국치고는 한국어가 되게 많은데 한국인 관광객이 많이 오니까 이렇게 한국어로 잘 써놓은 것 같아요. 짜장면 7,000원. 와, 중국 물가 싸다. 2만원으로 생활을 하는 거여가지고 끼를 좀 때려야 되는데. 중국 이디야도 있네. 이디야 많이 발전했네. 중국에서 되게 한국 트로트가 나와. <laughs> 근데 일단 여기 대체적으로 싸다. 짜장면 7,000원, 짬뽕 8,000원 이러면 싼 거 아니야? 최강달인 씨가 나오네. 아, 최강달인 씨가 아니구나. 누구지? 이게 물가 <laughs> 싸네? 2만원으로 뭐 여기서 그냥 하루 종일 놀 수 있을 것 같은데. 아메리카노 2,000원. 중국 물가에 맞춰놨나? 잘 돼 있다. 공갈빵 무료 시식. 공갈빵 먹어볼게요. 이거 뭐지? 이건 뭐야? 아, 이거 그건가 보다. 중국 그 없어서 못 먹는다는 간식. 무슨 맛이지? 맛있다. 네, 맛있고. 얘는 뭔지 모르겠다. 고추인가? 얘 먹다가 죽을 것 같은데? 얘는 그냥 빵. 여기서 배 채울 수 있을 것 같은데. 여보, 녹차 맛 날 것 같아. 녹차를 좋아해가지고. 맛있다. 벌써 배 찼어, 배 찼어. 내가 생각한 맛이 맛있어. 녹차네. 여긴 뭐지? 아, 밀크티. 맛있다. 밀크티 한 잔 먹어야겠다. 양꼬치를 뭐 개수대로 파네. 한 개 2,000원. 와, 신기하다. 양꼬치 한 개 2,000원. 중국 짜장면은 얼마나 맛있을지. 저쪽 가서 짜장면 먹어야지. <laughs> 짜장면. 아까 그 달인 아저씨 집 어딨지? 안녕하세요. 여기 아무데나 앉으면 되나요? 짜장면 하나만 주세요.
맛있게 드세요.
감사합니다. 일단 짜장면은 살짝 유니 느낌이네. 유니 짜장 느낌.
우리 동네가 더 맛있다. 중국에서 첫 짜장 먹을만 했다. 7,000원 써서 13,000원 남았어. 13,000원. 13,000원 쉽지 않네. 일단 버블티. 중국 하면 또 버블티지. 밀크티를 먹을까 아메리카노를 먹을까? 아, 고민되는데. 두 잔 다 먹기에는 이거 예산이 없는데. 가배차관. 예산에 맞게. 아, 냄새 너무 좋은데 이거 질러? 13,000원에 이 밀크티가 지금 잘 안 보여. 밀크티, 버블 밀크티. 와, 이거 먹으면 이따 저녁 못 먹을 것 같은데. 근데 호텔. 예산이 없기 때문에 가시면 아까 그거 하나 먹을까? 그거 맛있던데 중국 간식? 이걸 하나 사갈까? 다 말하구나. 땅콩도 말하고. 난 밥을 말아 먹는 거 좋아하는데. 나 오랜만에 커피를 한 잔 때려야 돼. 최상급 아라비카 2,000원 딱이지. 아, 아이스 500원 더 붙는 거. 전 아이스 아메리카노 한 잔이에요.
아이스는 3,000원이네.
짜장면 7,000원에 아메리카노 지금 아이스 3,000원 썼으니까 10,000원. 10,000원 남았다. 벌써 10,000원 남았어. 이게 벌써 1시간 일한 거 날라갔네. 와, 쉽지 않다. 밥 한 끼에 커피 먹으니까 1시간 뼈 빠지게 일한 게 벌써 날라갔네. 안녕히 계세요. 페이크에 살짝 당했지만 요 아메리카노 핫 2,000원 페이크에서 살짝 당했지만 괜찮아요. 저는 아직 10,000원이라는 거금이 있기 때문에 쉽지 않은 물가야. 싼 줄 알았는데 이게 별로 못하네. 뭘 못하네. 커피를 안 먹고 살아야 되나? 일단 이쪽으로 올라가 봐야겠다. 여긴 또 뭐야? 짜장면 여기서 먹을걸. 아, 여기 우육면이구나. 아, 이런 걸 먹었어야 되는데 멍청이. 아, 여기 괜찮은데 맞네. 육아왕 크래커. 단짠단짠. 벽화마을 좀 가볼까? 한 5만원 있어야 될 것 같은데? <laughs> 되게 할 게 많네. 먹을 것도 많고. 저 위로 올라가야 벽화마을이었나 보다. 빠꾸빠꾸. 벽화마을이 어디지? 여기 공원인데? 죄송한데 일로 가면 벽화마을 나오나요?
동화마을이요?
네. 네, 감사합니다. 나 길치 아닌데 뭐지? 송월동 동화마을. 미녀와 야수. 오, 뜨거울 것 같은데 얘. 사진 한번 찍을까? 아, 뜨거워. 가봅시다. 아, 이거 곳곳에 이렇게 그려져 있구나, 벽화가. 포토존이야? 10,000원이다. 난 10,000원 남았는데. 10,000원 있네. 동화마을 여기 시작이니 이제? 너는 10,000원 가지고 뭘 할 수 있을 것 같니? 말이 없어. 말을 하는 이 자식들이 싸가지가 없어. 오, 뭐야? 얘 이름 있는데? 이대로 가야지. 길대로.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갈라 맞네. 성인 6,000원. 6,000원 쓰면 밥 못 먹는데. 못 가겠다. 그네나 좀 타다 갈까? 지금 못 가. 그네 진짜 오랜만이다. 오, 내가 키가 커졌어. 어렸을 때는 다리 안 닿는데 내가 키가 커져가지고 이 땅에 다리가 닿는구나. 아. 제가 사실 차이나타운 혼자 온 게 아닙니다. 아는 여자랑 왔어요. 공개하겠습니다. 아, 인사해. 내 채널 첫 출연이지? 안녕하세요. 너 중국인인데 왜 한국말로 인사해? 미야오. 넌 여기에 뭐 미리 와 있었어? 이렇게 상했어 너? 세월 직격탄 맞았니? 이거 좀 씻어. 여기 옆에 또 다른 중국 월미라고, 월미로 가자. 월미 갈래? 월미를 찾아서! 아, 도착했다. 여기는 어디냐면 중국 옆에 워미에 왔습니다. 워미. 你好吗？你叫什么名字? 와, 중국 바이킹은 아주 그냥 오, 이게 워미라고 여기는 중국 옆에 작은 소도시예요. 워미의 뜻은 我는 중국말로 나라는 뜻이고 美, 美는 뭐 아름다울 미겠죠. 나는 아름답다 이런 뜻의 곳이에요. 여기 처음 와봤는데 바이킹 타본 것 같네 여기서. 여기가 되게 한국의 월미도라는 곳이랑 비슷하거든요. 거기를 본따서 만든 도시라고 잘 알고 있어요. 바다를 한번 보겠습니다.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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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슬 진짜 이쁘다. 이쁘다는 중국어로 漂亮. 와, 윤슬 漂亮이네. 와, 여기 되게 진짜 월미도랑 비슷하게 해놨다. 똑같네, 똑같아. 와, 갈매기 진짜 크다. 얘네 좀만 크면 나처럼 클 것 같은데? 와, 와, 무서워. 아니, 살이 엄청 포동포동해. 갈매기 오지마. 对不起,对不起. 오늘 물이 높아서 그런가 더 이쁘네. 아, 저 내려가 볼까? 오, 빨아들일 것 같아. 야, 와, 물 튀긴다, 물 튀겨.
아, 이제 슬슬 좀 출출한데? 나에게 10,000원이라는 거금이 있으니까 뭘 먹어야 잘 먹었다고 소문이 날까. 핫도그 스테이크, 핫도그. 옛날 핫도그 하나만 주세요.
설탕 케첩 다 뿌려요?
네, 그럼요. 계좌이체 해드릴게요. 네, 감사합니다. 바다 보면서 먹어야지. 와, 하우츠 하우츠 맛있다. 제발 갈매기도 오지 마라. 야, 바다 앞에서 핫도그 기가 막힌다. 바다 보면서 핫도그 먹으니까 낭만 치사랑 초과. 아, 이제 먹었으니까 운동 한번 해야겠다. 운동. 지금 핫도그까지 사 먹어서 6,500원 남았으니까 2,000원 충분하지. 자, 야, 끝장냈습니다. 이거. 저 홈런이 지금 20개 중에 19개 나왔고 하나 미스 쳤는데 몸이 안 풀려가지고. 운동하니까 소화된다. 핫도그 벌써 없어졌다. 구속이 사실 100밖에 안 돼가지고 원래 한 130, 뭐 200 뭐 여기까지 치는데 좀 봐줬다 오늘. 4,500원 마무리. 중국에서 포토 좀 찍어봅니다. 다 찍었다. 우리 괜찮게 나왔는데 혼자 찍은 거 치고? 다시 인천공항. 네, 오늘 이렇게 시급으로 계산해서 2만원으로 측정해서 놀았는데 하루 종일은 힘들겠지만 뭐 점심부터 저녁까지 이렇게 노는 거는 괜찮다. 뭐 최대한 싼 걸로 먹긴 했는데 일단 오늘 너무 잠깐이었지만 재밌었고 다음 영상으로 또 찾아오겠습니다. 빠잉!
궁금해 네가 궁금해 많이 궁금해 너의.